말, 생각이 이제 오니까 의욕이 생기니까 실제로 이제 그렇게 해보니까 어때요?
어,
어, 즐거움으로 했는데 그대로 또 통증이 막 오는 거야.
감당 안 되지, 그러게.
어. 근데 그런 과정을 몇 번 거쳤어요.
음,
그런 과정을 몇 번 거치면서 그걸 이제 영적인 부분에서 이제 이렇게 교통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육신의 안목에서만 보면 어때요? 여든아홉이잖아요. 구십이 다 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아버님은 실제로 팔 년 전만 해도 제가 이제 회심을 했을 때뿐만, 그때만 해도 우리 아버님은 거의 살지 못하는 거예요. 우울증에다가 뭐 하여튼간에 힘이 없고 막 이런 형편이었기 때문에, 어, 근데 이제 며느리를 이렇게 회심하고 그 관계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며느리를 통해서 비추는 이 과정 속에서 그 마음속 깊은 어떤 위로를 이제 베푸셨잖아요.
음,
그러면서, 어, 계속 이제 성령의 역사 가운데서 해온 상태에서, 어, 여러 가지 또 이제 건강 법칙에 대한 부분도 이제 아버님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그것들을 이해를 하면서 병원에 계시지만 어, 어떤 금식이라든지 어떤 어려움, 아픔이 없을 때 약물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많은 어떤 그 이해가 있으세요.
음,
그런 가운데서 뭘 계속 회복하셨냐면은 이 총기를 회복하셨어요.
음,
그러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그게 이제 질병으로 있더라고요. 어떤 게 있냐면은 나이 드신 분들이 잠드실 때가 가까워지면은 헛것을 보는 거예요.
음, 망각.
어, 그래가지고 현실과 이렇게, 이렇게 이 망상을 구별을 못 해가지고 그걸 이제 병명화 돼, 질병화 돼 있더라고요.
음,
우리 아버님도 이제 그런 것도 막 있고 이랬었어요.
음,
그리고 이게 수면 장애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깨어있는 동안에 뭐 하겠어요? 상황에 사단이 생각을 계속 주고 옛날 거 가져와서 생각을 돌리고 막 이런 가운데 있어 이, 이 혼미하고 이랬고, 또 이 목소리도 어눌해가지고 목소리도 막 이, 이렇게 코로나에 생기면서 이 전화로 소통을 못할 정도로 목소리도 문제가 있었었어요.
음, 아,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좀 정리가 되면서, 어, 이 코로나의 전화로 이렇게 교통할 수 있게끔 하셨고, 또 이 총기가 굉장히 명료해지고 서로 구십사 일 다 된 할아버지의 총기가 아니라 이 영적인 부분을 이렇게 나누면은 다 이렇게 소통이 되고 더 밝게끔.
음, 음,
이게 하나님이 요걸 회복하시는 부분은 사실 육신의 회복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고 그러기를 바라시겠지만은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영생이잖아요. 이 부분의 부분을 이제 가야 되는데 어느 순간 아버님이 육신을 어떤 그런 부분의 회복을 이제 마음을 이제 품으면서 어려움이 있었어요, 시험이.
음,
어, 그러면서 이제 꾸준하게 영적인 부분을 이제 말하게 하면서, 어, 생각 속에서 이렇게 사단이 하는 그런 부분들. 그러면서 지금 많은 부분 어, 이 투쟁을 그냥 육신의 외관적인 이 고통이 아파 죽겠다, 고통 치료되면 좋겠다 이런 게 아니라 어, 영적으로 투쟁하면서 주님을 부르면서 어, 그 은혜에 참여하면서 이런 일들을 지금 이렇게 역사를 하시더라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아버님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음, 이제 잠자는, 아버님이 워낙 연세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잠자는 자의 상태, 죽은 이후에 어떤 상태에 대해서 이제 그걸 이제 나누게 하시고, 어, 그렇게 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나누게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아버님이 우울증 오고 이런 이유 중에 아주 심각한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어머님하고 관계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음.
그리고 어머님 생전에는 그런 마음이 없었어요. 근데 아버님, 어머님 생전에. 근데 어머님이 갑자기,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급성 폐렴이 와가지고.
아.
그러면서 보통 옆에 있던 가족한테 내가 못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자, 가족이 사라지면 사단은 어떻게 해요? 그 죄책감과 아, 그런 걸로 막 힘들게 이제 옥매이잖아요.
음. 음.
이게 우리 아, 어머님, 아버님 어떤 생활, 생활, 어떤 그 경제적인 가장으로서의 그런 부담이, 그런 책임이 좀, 뭐 이렇게 직설적으로 얘기하면 무능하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우리 어머님이 거의 잠드시기 전까지 그 가족의 생계를 어머님이 다 해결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아버님 같은 경우는 자기가 경제적인 능력도 없으면서 누리는 건 다 누리고 누려야 되는 습성인 거예요. 뭐 이렇게 꾸미는 거, 막 멋도 잘 부리시고 이런 것들이 어, 그러면서 이제 가정 안에 어떤 갈등들이 많았겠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 부인이 이제 잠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잘못했던 것만 막 계속 생각나면서 그 우울증과 막 이런 것들에 이제 시달리고 있는 음, 그런 입장이었는데, 음, 제가 이제 잠자는 자의 상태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 복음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제 계속 면담이 있을 때마다 말씀드리고 이러면서 아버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죽음이 이제 두렵지 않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죽음에 대해서는.
음.
예전에 늘 말씀하시는 게 어, 죽는 게 두렵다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편하게 잠들었으면 좋겠다고. 어떤 진통이 몰려오고 나면 죽음의 고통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아버님의 이제 형님이죠. 우리한테는 시 이제 큰아버님인데, 애아빠의 큰아버지인데, 큰아버지가 밤에 잠, 잠자는 것처럼 돌아가셨다고 그걸 되게 부러워하면서 자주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음.
근데 이 잠자는 자의 상태에 대해서 얘기하게 하시면서 또 하나님을 만나고 매일에서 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고 죄에 대해서 용서에 대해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해가 이제 있고 믿어지니까 아, 죽음이 두렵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음.
근데 어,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은 아직 자기 마음에 확실히 이제 그런 잠자는 상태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이 깊숙한 어떤 이해가 없었기 때문에 어느 날 이런 것들을 이제 전화가 이렇게 왔는데 아버님이 어머님 기일을 이제 실제로 우리가 제사를 드리고 이런 건 아니지만 잠드신 날을 꼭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날도 우리가 저 잠드신 우리는 기억이 없죠, 나는. 기억이 없는데 아버님은 꼭 어머님 잠드신 그 날이 되면 저한테 전화를 해요.
음.
그러면서 이제 오늘 무슨 날인 줄 아냐 이렇게 물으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그때 또 이제 어떤 이해를 주면 아, 오늘이 엄마, 어머님 기일이구나 그러면서 이제 그 마음을 이제 위로하게 하시고 그랬는데 어, 올해 어, 올해 사월 달인가 이제 이럴 때 아버, 어머님이 이제 사월 달에 이제 잠드셨는데 그때도 전화가 왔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물으신 게 오늘이 민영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냐 이렇게 하는데 아, 또 순간 어, 아, 어머님 오늘 잠드신 날이구나 하고는 아, 아버님 어머님 음, 그립군요 하고 이제 그 마음을 좀 이제 그 형편을 보게 하시니까 그 위로하시면 하게 하는데 하나님이 이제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은 자꾸 어머님 기일이 떠오른다는 말은 그 날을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는 어머님에 대한 죄책감이나 이게 아직 씻어지지 않은 거예요. 그게 마음에 어떤 어려움을 주고 있다라는 그 이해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계속 반복했던 그 잠자는 상태에 대해서 다시 이제 그때 하나님이 또 이렇게 베풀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버님, 음, 성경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어, 잠자는 자는 아무것도 모르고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혼령이 막 떠돌아다니고 이런 게 절대 아니라고. 악인이나 어, 의인이나 잠자는 자는 예수님이 깨우실 때까지 아버님 밤에 잠자면 아침에 일어나기까지는 깊은 잠을 빠졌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그렇게 자고 있는 거라고.
음.
아침에 깨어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잠잔다고 한 것처럼 모든 각 영혼들은 예수님이 한번 음, 깨울 때 일어나기 때문에 그 전에는 죽는 것을 잠잔다라고 얘기한다고. 어머님은 지금 어, 아버님이 생각하는 것처럼 뭐 고통 중에 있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라 모든 죽은 사람들은 지금 이 인생이 아버님 구십 평생 살았지만 이 육신이 뭐밖에 안 남냐고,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그 수고와 슬픔에서 쉬고 쉬고 있는 거라고.
음. 음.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걸 이제 충분히 말씀을 드렸어요. 어. 그러면서 실제로 그거를 그때 나누게 하신 하나님의 목적이 분명히 있었겠잖아요. 그거에 대한 확신을 저한테 주셨고 그 얘기를 주셨, 하게 나누게 했는데 어, 그 하나님이 그 안에서 또 아버님 안에서 어머님에 대한 어떤 죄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는 이제 처리를 했다고 보고 어, 그 이후로 아버님의 어떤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많이 이제 회복되는 쪽으로 있는데 어, 저희 이제 도련님이 최근에 한 이 년 만에 음, 아버님을 처음 뵀어요.
음.
코로나 때문에 이제 뭐 어떤 여러 가지 직장 사정도 있어서 이제 못 뵈다가 최근에 와서 이제 아버님 얼굴을 이렇게 보고 많이 놀라요.
음.
사실 우리 아버님이 어떤 그 외관이라든지 이런 건 살도 빠지고 이랬지만은 얼굴에 나타난 인상 있잖아요. 인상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제가 우리 아버님을 이렇게 보면.
음.
가면 갈수록 요 인상이 좋아요. 외관에 이렇게 풍겨 나오는 어떤 인상들이. 마음의 그 쉼과 평안이 이루어진 만큼 이 외관으로 이렇게 나타나는데 그거를 이 년 만에 둘째 아들은 보잖아요.
평안해.
더 많이 보는 거예요.
음.
너무 좋아 보인다고. 건강해 보이신다고. 어. 그러니까 음, 제가 최근에 이제 우리 아버님 그 영정사진 이제 집 정리하면서 영정사진 예전에 찍어놓은 모습이 있어요. <laughs> 우리 아버님 그런 준비도 이제 해놓으셨는데 그 모습에는 없는 모습이 지금 있어요. 얼굴에 보면. 그 모습은 어떤 외관적으로는 반듯하게 또 젊었을 때 찍은 거고 이러니까 어, 멋있다고 할 수 있지만은 저는 그, 모, 그 모습을, 그 사진은 별로 안, 안, 그 용도를 안 쓰고 싶더라고요.
음.
근데 지금 변화된, 하나님이 변화시켜서 나타난 지금 현재 이 모습, 이 모습이 가면 갈수록 더 좋고, 어, 그런데 남편하고도 그런 얘기를 이제 나눴었는데, 음, 어쨌든 그 아버님, 이게 하나님은 음, 정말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 뭘 주시기를 원하냐면은 하나님 안에 이루어놓으신 그 부활의 생명, 어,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과 일치된 그 마음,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가장 큰 위로가 되고 하나님 앞에 안에서 가장 행복할 수 있으니까 그걸 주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각 심령 안에서 성령으로 역사하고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믿느냐 이 말이에요.
음. 음.
어, 그리고 그걸 너희가 원하느냐, 이걸 이제 묻는 거예요.
음.
이게 원하고 원하면 믿게 되고 믿었을 때 내가 어떤 거를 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내가 믿고 그 말씀이 하실 줄을 믿고 기다리고 내가 이전 했던 내 방법을 멈추고 어, 하나님을 믿는 과정에서 내가 마땅히 취해야 될 게 있는 거예요.
음.
예전 거는 저항하고 하나님께 드리고 굴복하는 요 일들을 했을 때 하나님이 실제로 성령을 통해서 이제 역사하시는 일들인데 그게 이제 어, 꾸준하게 저한테 가르치신 게 음, 저는 대, 옛날에 <laughs> 대단했어요. 어쨌든 내 방법으로 <laughs> 어쨌든 내가 그 직성이 그래야 풀리는 여자였었어요.
음.
그리고 분노 잘하고 폭발 잘하고 이런 여자를 정말 그 하늘의 그 사물에 대한 가치를 가르치시면서 어, 일깨우시면서 이렇게 매일 어, 그 하나님의 그 의를 갈급하게 하셨고 갈급한 자에게 약속대로 먹여주시는 그 일을 통해서 어, 그 주변에 이제 어, 흘러내는 그런 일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나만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모든 실제로 말씀에서 나는 악인이 멸망당하는 걸 원하지 않아.
음.
어, 악인이 나는 돌이켜서 구원받기를 원해.
음.
그 말이 진실이라는 거 알겠어요. 어, 우리 아버님한테도 누가 봐도 우리 아버님은 정말 외형적으로 보면 악해. 나도 마찬가지고. 근데 외형적으로 이렇게 가까이 가족이 봤을 때 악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아버님도 이 밖에 나가서 보여지는 모습은 인품은요 엄청 훌륭해요. 저도 마찬가지고. 저도 예전 신앙일 때 가정 안에서도 처음에는 케어가 되는 범위 안에서는 나도 굉장히 현모양처였죠. 그 소리를 듣고 싶었고 그게 내 꿈이었고.
음.
근데 음, 통제가 안 되는 상황으로 가면 갈수록 그게 안 됐을 때 나타난 내 모습은 완전히 마귀의 형상이었는데 어, 밖에 나가면 어때? 습관처럼 <laughs> 나의 좋은 모습으로 비춰지기를 바라고 이 외식하는 게 몸에 배어있기 때문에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가정 안에서 가족들이 나를 보는 모습하고 가족이 밖에서 나를 보는 그 모습하고 이 괴리가, 특히 가장 큰 상처가 누구한테 있었냐면 가족한테 있고 특히 우리 어린 자녀들한테 그 상처가 있었던 거예요.
음.
막 소리 지르고 애들한테 응? 야단치고 이러다가 전화 오면 우리 애 어때요? 뭐, 아, 전화 오니까 내가 좀 반듯하게 해야지. 이게 아니에요. <laughs> 애들한테 소리 지르고 있다가 전화 오면은 언제 그러는지 상냥하게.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과외를 하고 있었잖아요. 우리 큰애가 참 많이 상처를 받았다라는 거 하나님이 실제로 보여주셨어요. 이 과외가 이제 이렇게 막 텀이 없이 막 계속되고 이러면은요, 우리 아이들을 먹이고 막 그 텀 시간에, 짧은 텀 시간에 해야 되는데 애들이 막 말을 안 듣고 이러잖아요.
음.
그럼 급하니까 어떻게 해요? 소리 질러가지고 뭐 할 일 같은 거, 숙제 같은 것도 막 가장 가면 갈수록 처음에 그렇게 안 했어요.
음.
저도 참 잘했어요.
음.
<laughs> 잘하고 싶었고. 근데 가면 갈수록 어떤 한계에서 부딪히면서 어떤 강압적인 방법을 쓰게 되고 협박하는 그런 거. 왜? 그게 가장 빠르니까.
음.
어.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급하면 급할수록 더 강력하게 어떤 강제적인 방법을 썼어요.
음.
그리고 어린 마음에 엄마가 자기네들한테는 그러면서 형들이 오고 누나가 오면은 완전히 다른 태도로 하는 거예요. 이게 어린 마음에 그 당시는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몰랐죠. 이게 회개를 통해서 계속 그런 장면들을 떠올려서 가져오면서 더 깊은 회개를 하고, 이 아이들이 어떤 상처를 받았는지, 이 아이들이 지금 나타내는 이 태도들이 그 과거의 내 태도하고 어떤 상관이 있는지를 하나님의 방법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더 기다리게 하고 더 용납하게 하고 이러는 과정에서 하셨는데, 아, 특히 우리 큰애는 참 내가 정말 아꼈거든요. 우리 아이를. 우리 남편도 질투할 정도로. 어.
음.
근데 내 잘못된 태도와 잘못된 방법으로 가장 사랑한 우리 아들이 가장 큰 상처를 많이 받고 있었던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을 통해서 보지 않으면 볼 수 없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들을 보게 하시면서 지금은 우리 아이한테, 특히 이제 우리 큰애한테 어, 지속적으로 어떤 그런 것들을 더 꾸준하게 내가 마땅히 해야 될 부분만, 이 아이의 어떤 연약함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케어하려고 하는 그 습성에서 철저히 씻기는 거예요.
음.
철저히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께만 의탁하고 하나님이 흘려보내시기를 바라는 그 마음만 구하면서 사는데, 이 아이가 아, 그 마음이 치료가 되고 마음의 화평이 일어나고 화목이 일어나고 엄마의 사랑을 알고, 어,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아이에게도 지금 안식일을 이 아이가 모르고 알고 있죠.
음. 음.
아는데 같이 예배를 드리지 않고 외관상으로는 어, 많이 부족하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내면에 실제로 매일의 삶에서 이루는 내 마음에 주신 확신은 이 아이에게도 지금 복음을 풀고 있고, 어, 내 가정, 뭐 남편에 대해서, 우리 아버님에 대해서, 우리 부모들에 대해서 이렇게 어느 시기에 복음을 더 원하시는 분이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해주셨잖아요. 이 아들도 그렇게 하시겠구나. 이 확신을 주세요. 그러니까 이 확신이 있으니까 어때요?
음.
마땅한 나의 태도만 하는 거예요. 내 삶 속에서. 그럼 신기하게 그전에는 이 우리의 사랑은 보복적이잖아요. 보복적. 어. 어느 정도 어떤 이 상부상조적인 어떤 관계에서 엄마가 이렇게 하니까 너도 좀 해. 이런 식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그게 아니잖아요. 요, 요, 요걸 기대하고 이렇게 해줬는데 계속 얘가 이거 안 하면 어때요?
음.
보복에 들어가는 거죠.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계인 거예요. 근데 이걸 우리는 자랑을 해요. 이게 의라고.
음.
요건 절대 하나님의 의가 아닌 거예요. 어. 마땅히 해야 될 부분, 우리는 거기까지가 한계니까 그거는 우리 의무로 해야 되지만 안 되는 부분에서는 어때야 돼요? 하나님께 조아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면서 했을 때 하나님이 내가 할 수 없는 그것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보복이 없는 사랑을 하게 하시고, 남, 이 상대가 내가 기대하는 것하고 상관없이 그런 걸 안 하는데도 내가 할 바를 받는, 하게 하시는 거예요.
음.
이런 사랑들을 체험하게 하면서 실제로 그런 걸 이 아이가 목격하면서 이제 정말 하나님이 하는 일에 이렇게 참여를 이렇게 시키시는 것 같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이제 집에 손님이 왔는데 어, 이 아이는 고기를 먹어요. 엄마의 이렇게 평생 한 칠, 팔 년 동안의 삶을 통해서 어, 고기가 어떻다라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하나님이 그 형편을 보게 하면서 어, 고기를 마음껏 먹게 하잖아요. 이 아이한테 가면 갈수록 이게 원하면 다 해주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나의 생활에서는 고기 없이도 행복한 모습을 이제 비춰주시는 식으로 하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도 정말 집에 손님이 없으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즐겁게 화평하게 가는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손님이 이렇게, 어, 엄마 이제 최근에 이제 한 일, 이 년 전부터는 집에 이제 손님들이 이제 오시는데 어느 날 얘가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미나 오늘 엄마 손님 오셔. 어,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 그럼 엄마 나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렇게 묻는 거예요. 어, 어떻게 하긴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보통 때 하던 대로. 엄마 찾아오는 손님들은 엄마처럼 하나님을 아는 분들이고, 어, 어, 그러기 때문에 어, 네가 편한 대로 해도 괜찮아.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또 애가 이제 마음에 이제 원한, 그 걸리는 게 뭐냐면, 그럼 엄마 나 먹는 거 어떻게 하냐고. 그분들 왔을 때는 고기 먹으면 안 되겠네? 그러면 내가 그냥 라면 먹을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니야 미나, 네가 고기 먹고 싶으면 고기 먹어도 돼. 이게 이제 진심인 거예요. 왜냐면은 내가 이전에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좀 이게 감추고 싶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남에게 어떤 시험이 된다라는 그 빌미 가운데서 그 동기로 이 아이한테는 안 먹어줬으면 좋겠고, 이게 내가 그동안 이 아이한테 보낸 내 정신인 거예요. 하나님의 정신. 근데 하나님은 그 상황에서 그 관계에서 정말 내 씻겨진 마음을 통해서 이렇게 얘한테 사랑을 흘려보내는데 네 마음대로 해도 돼. 근데 이게 가식적인 게 아니라 진심일 때 이 아이가 그 진심이 흘려나갔을 때 얘는 그 마음에 감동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엄마는 기분 내킬 때만 이렇게, 예전에도 기분 내킬 때는 이렇게 했어. 그렇죠? 근데 이게 일관성 있는 엄마의 태도라는 거를 내 삶 속에서 얘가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응. 그랬을 때 자기가 그동안에 엄마한테 보복이 힘들어서 보여주지 않았던 그 실수까지도 그 모든 것까지도 이제 갖고 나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뭐 실제로 요거 처리되기를 원하는데 비춰졌을 때 어때요? 만약에 내 마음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이 없으면 이것 가지고 또 투쟁을 하게 되죠. 근데 내가 우리 아이한테 주고 싶은 마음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내 안에 소유한 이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요요 정신, 너무 좋은 이 정신. 보복이 없고, 어, 내가 잘했기 때문에 사랑해주고 내가 못해서 이렇게 어, 벌주는 그런 하나님이 아닌 이요고 요거.
그래서 요것만 흘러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했을 때 다른 어떤 받아들이기 용납 안 되는 어떤 그 염려되는 그 상황들이 전혀 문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여 문제되는 부분도 나 같은 경우도 이런 문제되는 품성들이 얘보다 더 악하게 많았지만은 요 부분을 내가 시킨 게 아니라 하나님이 때가 됐을 때 바라보게 하면서 했기 때문에 이 아이도 때가 되면 하나님이 하시겠구나 하는 그 믿음이 있으니까 이 부분은 하나님이 하실 거라는 그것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어때요? 요건 염려가 안 되고 맡겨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마땅히 해야 될 게 내가 이전에는 마땅히 품어야 할 그 이상의 것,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그 일을 처리하려고 하니까 염려로 내가 힘들었는데 수고가 됐는데 이게 이제 제자리를 찾으면서 하나님께서 하실 부분은 믿음으로 하게 하시고 내가 이전에는 안 했던 내 의무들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게 되니까 가족 안에 이렇게 이제 화평이 이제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확신은 아, 이 아이 안에서도 하나님은 하시겠고 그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구나. 요거 이런 이해가 오니까 어, 더 하는데 사실 우리 아이는 어, 얼마나 하여튼 간에 우리 아이를 통해서도 참 많은 걸 어, 축복을 주시고 내 안에 어, 어떤 품성에 대해서도 그렇고 어, 어, 사실 우리 아이에 대한 어떤 얘기를 들으면은 <laughs> 사람들은 저한테 그래요. 제가 이렇게 나타내는 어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 이영신 집사, 이영신 자매는 <laughs> 집에 아무런 어려움도 아무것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하시는데 어, 은혜는 어, 시련 속에서 은혜가 있는 거라는 게 분명하고 어, 그 시련을 이전에는 나 혼자 감당했을 때는 무겁고 고통이고 어, 절규가 끊이질 않았지만 어, 참 신기하고 감사한 게 그런 어떤 폭풍과 같은 어떤 것들이 들끓을 수 있는 그런 환경 중에서도 신음소리 하나도 안 나게끔 음, 살게 하는 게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저는 음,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봐요. 예전에 예수님이 지나간 어떤 동네에는 그 환자들의 질병 소리가 신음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았다. 내 삶에서 하나님이 그걸 이루어주시는 것 같아요. 이게 모든 사람의 삶 속에서 그 기쁨, 하나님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은 의에 참여하는 거라는 거예요. 이 세상의 축복이 아니라. 저는 그래서 마음 놓고 하나님께 다 드려요. 무조건 모든 일에서 하나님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거. 그거 구하고 그거 원했을 때 내 자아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 주시는 걸 바라보게 하시는 그 은혜가 저를 또 그렇게 하는 것 같고 어, 모든 각 사람에게도 또 그렇게 하고 계시고요.